어려운 내용도 쉽게 알려주는 닥또리와 함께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오늘은 마인드맵이라는 아이디어를 정리하는 방법론이 있는데 다들 아시죠? 이렇게 주제를 쓰고 선으로 이렇게 삐져나가지고 또다시 주제를 쓰고 삐져나가서 세부 정보를 쓰는 그런 마인드맵이라는 기술이 방법론이 있는데 그거를 AI에 접목한 서비스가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마인드맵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제 학생 때도 되게 많이 썼고 제가 지금도 되게 많이 씁니다. 제가 어떤 연구를 할 때 그 연구 주제를 뭐 정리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매 새해마다 1년 계획을 세울 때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보통 이제 이번 연도에 어떤 걸 목표로 하고 어떻게 할 건지를 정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 마인드맵에도 AI가 들어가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새로운 AI tool 찾다 보니까 마인드맵을 AI가 그려주는 서비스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업체에 연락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giveaway 좀 구독권 좀 주세요 해서 총 3분한테 드릴 수 있도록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 뒤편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서비스 이름은 Mapify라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UI도 깔끔하고 사용 방법이 뭐 어렵지 않거든요. 그리고 무료 사용자이신 분들도 생성해 볼 수 있도록 포인트를 주니까 같이 한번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화면 보면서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는 의리.
주소는 더보기란에 있고요. 이게 뭐 복잡하지가 않아요. 애초에 마인드맵 자체가 뭐 복잡한 개념이 아니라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접속해 보시면은 왼쪽에 쭉 메뉴가 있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하는 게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라는 게 있고, 유튜브랑 뭐 웹페이지, PDF, 연구 논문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게 있어요. 제일 첫 번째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되게 재밌거든요. 일단 한국어로 하시면 되고, 모드는 한국어 말고도 다른 언어들 됩니다. 모델이 이제 즉시 모델, 그러니까 빠르게 나오는 모델 아니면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오는 강력한 모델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모드가 일괄적으로 단계별로, 그러니까 한꺼번에 생성할 거냐, 차례대로 생성할 거냐, 마인드맵을 복잡하게 할 거냐, 간결하게 할 거냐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고, 아이콘을 자동으로 제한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질문 주제를 여러분들 다 아실 만한 걸로 해볼게요. 대한민국의 SUV 차량에 대한 차량 종류, 차량 종류에 대한 설명이라고 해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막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뭐 오래 걸리지 않고 빨리빨리 돼요. 그래서 줌 계속 생성하고 있고, 줌을 좀 줄여볼까요?
이렇게 우측 버튼 누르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엄청 많다. 다 됐네요. 그래서 이거를 컨트롤 키 누르고 휠 하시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이렇게 오른쪽 버튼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떻게 분류되는지, 그 다음에 세그먼트의 특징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특성, 뭐 실용적인 고려사항, 구매 시 고려사항 이런 것도 나오네요. 조금 더 추가로 요청을 하거나 아니면 재생성을 할 수 있어요. 세부 정보 추가해서 눌러보시면은 이걸 조금 더 개선을 해줄 겁니다. 와, 엄청 자세하게 잘 나오네요. 목적에 따라서 어떻게 할 건지, 뭐 규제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추가가 돼서 이만큼 많아졌습니다. 물론 이렇게 마인드맵 입장에서는 이렇게 많은 게 좋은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좀 간결하게 바꾸는 게 더 보기엔 좋을 수도 있고, 만약에 필요하시면 세부 정보 추가하셔서 이렇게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넣으실 수도 있겠죠. 일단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다시 좀 간결한 걸로 바꿀게요. 저는 이렇게 막 복잡한 걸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마인드맵은 깔끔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제 이런 기능이 있는 건 좋아요. 제가 특정한 부분에서 좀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 할 때는 여기 주제를 클릭하셔서 눌러보시면 이만큼 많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 다시 이렇게 줄였고요. 자, 여기서 지금 하나 빠진 게 좀 자동차 모델 같은 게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대화를 누르셔서 대표 모델을 달라고 하셔서 작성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현재 대한민국에서 구입 가능한 SUV 모델, 자동차 모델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얘가 이걸 추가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추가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적어서 추가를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모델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콘을 이제 뭐 아이콘이 굳이 필요 없긴 하지만 이렇게 좀 이쁘게 만들고 싶다면은 이렇게 아이콘 제한 하셔서 이렇게 이쁘장하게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재밌죠? 되게 귀엽게 잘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추천 가이드라인, 이번엔 이미지 생성 해볼게요. 여기에 이제 이미지가 들어가는 거, 이렇게 이미지가 추가됐습니다. 이미지보다는 아이콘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 보시면 포맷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어떤 모양으로 바꿀 거냐. 지금 이렇게 쭉쭉 줄 그어져 있는데 이거를 약간 이렇게 둥그런 느낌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얇은 선, 아니면 조금 더 이쁘게 이렇게 색깔별로 정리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뭐 생선뼈 이런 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할 때 많이 쓰죠. 비즈니스 할 때. 아니면은 논리 논리 차트 이렇게 이 좀 마인드맵을 굉장히 이쁘고 쉽고 빠르고 잘 만들어주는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는 유튜브를 요약해주는 이거 되게 좋았거든요. 아, 여러분 요게 별표, 제가 별표해놔서 그런데 내려보시면 여기 다 있습니다. 지금 뭐 이미지를 요약한다거나 소셜미디어, X, 트위터죠. 이런 걸 요약하거나 특정 웹페이지를 주면 요약하거나 이런 거 돼요. 요약을 하면 여기다가 우리가 유튜브에 URL을 넣어주면 그 영상을 요약을 해줘요. 제가 왜 2025년도에 AI의 변화 뭐 이런 것 어떻게 될 거다라고 예상했던 그 영상이 있었잖아요. 벌써 이제 1년이 다 돼가지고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은데 그걸 여기 한번 넣어서 제가 그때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URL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들기 하면 이 유튜브 영상을 분석을 해서 이제 마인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엄청 긴 영상들 있잖아요. 사실 뭐 8분, 10분 이 정도는 볼 수 있을 텐데 엄청 긴 거, 막 40분 이런 거는 다 보기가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을 요약을 해서 보시면 훨씬 편하시겠죠. 이렇게 제가 그때 이야기했던 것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업무 자동화 AI, 그 다음에 이미지 생성형 AI 시장의 축소, 축소라기보다는 이제 좀 정리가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LLM 시장이 국가 간의 경쟁이 일어날 거다. 지금 미국과 중국 열심히 경쟁하고 있죠. 그 다음에 규제가 강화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보다 별로 진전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런 시대에서 어떻게 수용하고 준비해야 되나 이런 이야기를 했었네요. 이런 식으로 유튜브 정리를 해줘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단계를 내려갈수록 정확하게 이제 또 세부적으로 어떻게 말했는지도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개략적인 것만 보고 싶다 그러면 큰 것만 쭉 보시면 되고, 자세한 걸 보고 싶다 그러면 내려가셔서 여기를 보시면 되겠죠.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이 마인드맵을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PDF 요약도 됩니다. PDF를 업로드 해주시면 이걸 이제 요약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생성형 AI 관련 보고서를 넣어서 마인드맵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지금 이게 거의 한 50페이지 정도 되는 보고서거든요. 보시면은 이걸 굉장히 세부적으로 잘 정리를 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50페이지를 다 볼 수 있으면 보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빨리 봐야 될 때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대충 어떤 내용이구나 라는 걸 체크하고, 만약에 좀 더 자세하게 봐야 된다 그러면은 책을 보고서를 열어서 보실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방법은 다 비슷해요. 사용 방법은 다 비슷비슷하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요 블로그 포스트 요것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 네이버 블로그도 되더라고요. 네이버 블로그에 그 링크를 넣어주면 그거를 마인드맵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블로그의 포스팅 주소죠. 이렇게 가져와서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별로 오래 걸리지는 않고요. 되게 빠르게 됩니다. 유튜브 같은 거랑 뭐 이런 것도 한 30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만드는 데까지. 보시면은 개념, 그 블로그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세부 만들어주고 모양도 좀 더 이거 바꿔요. 이렇게 바꾸시고 색상을 눌러보시면 여기서 바꾸실 수 있어요. 또 다양한 색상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느낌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이렇게 바꾸실 수 있고 present 하시면은 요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큰 개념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각각의 개념에 대해서 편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준 기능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되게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모바일 서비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웹에 PC에서 보시던지 모바일에서 하시던지 뭐 핸드폰 다니면서 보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서비스입니다. 가격을 보시면 이제 무료 사용자분들은 10크레딧을 줘요. 그래서 이걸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마인드맵은 아까 봤던 자동차 하는 거 있죠? 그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요거 해보실 수 있고 이미지랑 오디오는 안 되고 이런 것들을 해보실 수 있다. 기본 사용자분들은 여기 5.99달러, 그러니까 한 7,000원 정도 되겠네요. 1개월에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도 있고 이건 1,000 크레딧을 주네요. 근데 크레딧을 그러니까 좀 해보시면 아실 텐데 크레딧이 뭐 엄청 많이 들지가 않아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드린 서비스는 Mapify 라는 서비스였고 마인드맵을 AI가 그려주는 서비스입니다. 저는 되게 이 서비스가 좋아요. 제가 이제 마인드맵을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잘 나오니까 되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여러분들 10포인트가 제공되는 걸로 만들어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생성하시는데 0.5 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복잡한 기능들 안 쓰시고 그냥 생성해 보시는 거 정도는 얼마 안 되니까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해보시고 아니면은 뭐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게 있구나라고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앱도 있으니까 모바일에서도 뭐라고 해야 될까? 웹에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를 모바일에 가서 보시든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우리 유료 구독권 이벤트 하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 3분한테 제공을 드릴 수 있게 됐고 여러분들 댓글란에다가 평소에 마인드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아니 오늘 보시면서 이 AI랑 마인드맵 합쳐진 게 이런 서비스가 나왔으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건지 적어주시면 추첨을 해서 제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서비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